부부의 세계는 왜 멀어질까요? 사랑이 식어서 멀어지는 게 아닙니다. 너무 지쳐서 말을 못하는 겁니다. 그 주변에 이런 분들 계시죠. 나는 지금도 남편 보면 너무 설레요. 아내를 보면 예전보다 마음이 더 깊어진다고요. 자, 이런 얘기를 들으면 저는 마음속으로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아, 이분들은 사랑을 끝까지 지켜낸 분들이구나. 왜냐하면요, 한국에서 결혼하고 일하고 아이 키우고 서로의 지친 등을 바라보며 오늘 하루를 버틴다는 건 그 자체로 이미 너무 큰 노력이거든요. 근데 우리는 자주 이렇게 말합니다. 예전 같지가 않아. 아, 설렘이 없어졌어. 근데요, 부부가 걸어온 길을 다시 보면요, 그건 사라진 게 아니에요. 그냥 모양이 달라진 겁니다. 그 연애할 때의 사랑은 가슴 뛰는 순간이었다면 지금의 사랑은 가슴이 버티는 이유가 된다는 거죠. 그리고 이게 훨씬 더 깊은 사랑이에요. 서로를 두근거리게 하는 사람에서 서로를 버티게 해주는 사람으로 바뀐다는 것. 그게 바로 부부입니다. 요즘 부부들은 감정을 말로 잘 못합니다. 여보 사랑해. 대신에요, 밥 먹었어? 조심해서 들어와. 좀 쉬어. 이렇게 말하죠. 근데 이 말 속에는요, 우리가 평소에 차마 말하지 못하는 진짜 마음이 숨어 있다는 겁니다. 나는 당신 없으면 안 돼. 누군가는 애정이 식었다고 말하지만 부부는 압니다. 그게 식은 게 아니라 더 조용히, 더 깊게 스며든 거라는 거죠. 연애는 서로에게 다가가던 시기라면 결혼은 서로를 지켜주는 시기라는 거죠. 그리고요, 지켜주는 사랑이 훨씬 더 어렵고요, 훨씬 더 위대하고 훨씬 더 오래갑니다. 부부로 살아낸 오늘, 그건 실패한 사랑이 아니라 사랑의 완성형이라는 겁니다. 요즘 지쳐있는 부모님들, 이 한마디만 꼭 전하고 싶습니다. 당신이 포기하지 않고 서로 곁에 머물러 준 것, 그 자체가 이미 사랑입니다.